이거 아니잖아요. 맞아요. 진짜 이거. 맞습니다. 정말 좋아요.
응, 자, 오렌지.
아, 왜?
자, 짜요. 짜봐요.
응. 아.
그게 돌아가지 않게 잘해봐야 돼. 잘해야 돼. 응.
됐나?
응? 아니, 많이 앞으로 더 해야 돼.
여기.
더 해야 돼. 그게 원래 하면은 되게 많이 파요, 속이. 윤하가 한 거 엄마가 한 번씩 더 해야 돼. 꾹꾹, 꾹꾹. 응, 더, 더, 더. 꾹꾹, 꾹꾹. 힘들어?
응.
<laughs> 이 정도 집 짜려면 많이 하긴 했다.
됐어.
됐어? 줘. 이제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그만할 거야?
더 할 거야.
더 할 거야? 이거 있어야 돼. 아직, 아직 붙지 말고. 응. 아직, 아직, 아직. 놓고, 막 놓고 부어요. 오케이. 더 먹을 거야? 그만 먹을 거야?
더 먹을래.
더 먹어? 자, 올려. 그럼 이제 자, 이거.
다 썼어.
다 쓴 게 아니고 이거 엄마가 더 짤 거야. 윤하가 팔 힘이 아직 약해서, 손 힘이 약해서 엄마가 더 짜야 돼. 아직도 더 많이 나오거든, 저거 하면. 꾹꾹 힘을 줘서 꾹꾹. 그래. 잡고 해보려고 이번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 잡고 하는 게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응, 여기.
응, 더. 아직 더 많이 해. 중앙에 맞추고 누르면서 돌려줍니다. 알겠지?
응.
응. 누르면서 돌립니다. 좀 너무 많이 갔다. 또 힘들 텐데. 좀 너무 많이 자. 꾹꾹 꾹꾹.
됐어.
됐어? 자.
응. 자, 부어줘요. 어때? 됐어? 이만큼 먹을래?
여기 부분.
거기까지 먹을 거야? 그렇게 많이? 그러면은
이번에 엄마가 짜줘.
이번에 엄마가 짜줄까? 알겠어. 레몬은? 레몬도 조금 넣어볼까? 어때?
싫어.
조금만 넣어보자. 어때?
왜?
레몬 조금만 넣어보자. 네가 넣으면 되잖아. 조금만.
왜?
조금만. 자, 조금만 해봐.
나 지금 손이 다 없어졌다고.
알았어, 조금만 해봐. 조금만. 레몬도 조금 넣자. 엄마 간다? 엄마 가면 많이 넣을 수도 있는데.
아!
네가 조금만 넣어. 네가 조금만 넣어 그럼. 조금만 조금만 하면 되잖아.
싫어.
조금만 돌려.
엄마는 하지 마.
조금만 돌리자. 아, 넣기 싫어 레몬 오늘?
그렇게 레몬 넣으면, 응가 맞잖아.
응. 그렇게 싫어 레몬? 알겠어. 레몬 오렌지만 넣어. 오케이. 엄마가 좀 더 짜서 넣어줘 그럼?
응.
더 많이 먹고 싶어?
응.
알겠어. 엄마가 조금 더 짤 테니까 그럼 유나가 누르면 아, 이따가 먹어. 오케이. 이제 엄마가 해줄게. 내려가.
손 씻어.
응, 가 손 씻고 와. 손을 씻고 오세요.
그러면 이거 하기로.
아, 의자? 콩콩콩콩콩.
콩콩 엄마. 콩콩콩.
까득 먹을 거야? 까득 유나야?
응.
그렇게 많이?
콩콩 엄마. 콩콩 엄마.
응.
엄마. 콩 엄마. 콩 엄마. 콩 엄마.
그게 뭐야?
엄마는 콩콩이라고 말하잖아.
응? 콩콩? 그게 뭐야, 콩콩?
그냥 말이야. 야, 마리오 누가 뺐어? 마리오 누가 다 뺐어?
네가 뺀 거 아니야?
아니, 난 아니거든.
그럼 누가 뺐을까?
아빠가 뺀 거 아니야.
그런가?
둘 다 잘 때.
그런지도 모르지. 그랬을까?
나중에 아빠 오면 물어보자.
그래. 그러자.
아빠가 아니면 누굴까?
글쎄, 누굴까 모르겠네.
아니면 아까 아빠가 앞에 나타난 사람이 도둑이었나?
응? 글쎄, 도둑? 글쎄, 모르겠네. 모르겠다.
됐네. 이만큼이면 됐니?
어?
됐어? 이 정도면 되겠어?
응.
오케이. 올라와서 마셔요. 마시고 가요.
나 도와줘.
뭘?
손 씻어야 하는데, 나.
아, 손은 아직 안 씻었구나.
응.
오케이. 절로 와봐. 자. 됐다. 자, 앉아서 오렌지 주스 먹고 가요. 그럼.
손 닦아줘.
거기 손수건.
너무 많이 있는 거 아니야?
응.
으아! 너무 많잖아.
이제 엄마 거도 짜야겠다. 윤하 거 다 짰으니까. 와서 먹어. 마셔. 앞으로 네가 계속 윤하 오렌지 주스는 윤하가 짜서 먹을래? 응? 아니면 엄마가 짜줘 윤하가 짜서 먹을래?
너무.
<laughs> 어때? 힘들었어? <laughs> 이거 짜는 거 힘들었어? 안 힘들었어? 응?
힘들었어.
그래? 응, 이거 먹고 가야지. 안 먹어? 여기서 먹고 가요. 뭐 가지러 갔어?
빨대.
아, 빨대.
두 개밖에 안 남았네.
빨대로 먹을 거야?
아니, 세 개 남았는데?
빨대가 3개 남았어?
응. 근데 이 빨대가 다 사라지면 이제 입에 컵을 댈 수밖에 없어.
응. 그래. 빨대가 다 떨어지면 그냥 컵채 들고 마셔야지.
그러면 너무 무겁잖아.
컵이 뭐가 무거워? 안 무거워요.
이것 좀 빼줘, 엄마.
빨대가 안 뜯어져?
어, 떨어졌다.
응, 뜯었어?
그런데 봉지가 두 개로 나눠져서 그런데.
응.
엄마도 오렌지 주스 다 짜면 빨대 줄게.
응, 고마워. 아, 그거 엄마 준다고? 오케이, 고마워. 꽂아줘. 응, 고마워. 자, 너 마셔. 그냥 엄마 더 짜서 마실 거야.
나 먼저 마시라고.
응, 너 먼저 마셔. 엄마 더 짜서 마실게.